대원전선 들고 계시네요. 1205원의 비중 10%입니다. 오늘 다른 날에 비해 올랐는데요. 왜 매도가가 좀 어떻게 될지 궁금해요. 라고 해주셨어요. 알겠습니다. 오늘 진짜 5%대 시원하게 올라왔습니다.
네. 네.
영업이익 100억대가 전망된다. 야, 이런 얘기가 있어요.
뭐 사실 업황 같은 경우는 저는 괜찮다라고 봐요. 근데 이런 게 있습니다. 저는 되게 잘 들어가신 것 같거든요.
지금 상황에서요.
네, 되게 잘 들어가셨어요.
네.
근데 나는 잘 들어간, 그러니까 저평가 영역에서 잘 들어간 것 같은데 조금 내려가잖아요. 한 마이너스 10%, 20%가 되면은 마음이 좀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흔히 말해 주식에서 결국에는 심리로 간다라는 이야기도 있을 정도로 그런 영역이 되게 중요한데 저는 그런 부분에서 혹시 부담을 느끼시진 않을까라는 생각이 먼저 들어요. 저는 잘 들어갔다라고 보고 지금 눌리는 구간은 잘 눌린 거라고 봐요. 그러면 지금 비중 10%잖아요. 오늘의 상승으로 해서 쭉쭉쭉쭉쭉 one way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 비중을 추가하지 마세요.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올라오다가 예를 들어서 이 하단부 있죠. 1,000원대에서 지금 쭉 지지받던 영역 여기까지 한번 다시 내려온다라면 전 비중 조금 더 담아도 될 것 같아요. 괜찮게 보인다라고 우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사실 이거는 이전의 캔들을 보면요. 상승하고 눌리고 상승하고 눌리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러다가 갭상승을 주고 나서부터 one way 하락이 이루어졌거든요. 근데 갭상승 이후의 거래량 한번 볼까요? 아예 없습니다. 그렇죠? 완전 시장에서 소외된 종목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 구간을 저는 적절한 조정이다라고 봅니다. 이 종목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비중을 더 담고 싶은데 좀 내려갈 수 있나? 좀 더 조정받을 수 있나? 이런 관점으로 바라보시면요. 오히려 그렇게 보고 있다 갑자기 급등하는 구간 발생할 겁니다. 그리고 매도가를 말씀 주셨는데 저는 이런 종목을 쭉쭉쭉 들고 가는 건 그렇게 권장하지 않아요. 그냥 차트만 보시다시피 변동성이 굉장히 크잖아요. 올라왔다 내려갔다 올라왔다 내려갔다. 분명히 앞으로도 비슷한 움직임이 나올 겁니다. 저는 이 1,300원 구간 되면은 한번 수익 실현하시고 또 내려오게 되면 물론 그때의 캔들과 그때의 거래, 그때의 기술적인 부분마다 또 차이가 있을 겁니다. 예시를 들어 말씀을 드릴게요. 1,300원 부분까지 올라가게 되면 한번 수익 실현하시고 내려오면 다시 사고 올라오면 또 팔고 내려오면 다시 사고 트레이딩 영역을 충분히 줄 만한 종목이다라고 봐요. 그리고 그 구간은 이전에 어떻게 발생했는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어디서 팔고 어디서 사면 될지 어느 정도는 보이죠. 비슷한 흐름으로 앞으로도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1,300원 구간부터 분할 매도로 익절하시고 그리고 내려올 때 내려오는 폭을 보고서 분할 매수로 끌고 가도 충분히 트레이딩 해볼 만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1,300원엔 익절을 꼭 해주시고 내려올 때마다 좀 분할로 전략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